엑소가 왜 좋아?
음반을 진짜 많이 팔았어. 뉴스에도 나왔거든?
음.
밀리언셀러를 달성하기가 정말 힘들잖아.
음.
그런데 그거를 네 번이나 해서 quad 밀리언셀러라고
앨범 많이 판매한 가수들도 많은데.
백만 장 이상을 네 번 사 연속 했어.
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신승훈 씨나 뭐 김건모 씨.
어, 물론 너 나이 때는 많이 그랬겠지.
그치, 그치. 그치.
몇 년 만에?
어,
아, 그분들이 한 건 맞지만
맞아.
응.
십몇 년 만에 그걸 그 중간에 도저히 못 깼구나.
어, 십이 년 만에 나온 거야.
응.
못 깼고.
지금은 음원 시장이 강한 편이라 앨범이 많이 팔리지가 않는데
어.
진짜.
엑소는 앨범도 파워가 있고 음원도 파워가 있지.
어.
큰 시상식이 있어.
응.
마마라고. 알지, 알지.
알지, 마마. 마마.
신인상을 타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쭉 대상을 타왔어.
어. 아, 이거는 좀 세다. 그러니까 신인상 다음에 최우수상 이런 게 없이 그냥 바로 대상인 거지.
맞아, 맞아.
그치.
우리 엑소는 국가픽이야.
응?
국가픽이야.
목소리 괜찮아?
어, 오늘, 나, 나 오늘 목 상태가 좀 안 좋은데 보여줄게.
어. 어, 국가픽. 어.
나라에서 우리 애들을 이렇게 불러.
국가 행사가 이렇게 많았던 거야?
응,
대표해서.
응.
맞아.
사실 이제 K-POP은 뭐 아시아를 뛰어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 주자가 엑소다.
그치.
그리고 지금 국가적인 행사들을 이렇게 많이 한 인천 아시안게임
이렇게 말이야. 인천 아시안게임 개막 공연부터 시작해서 광복 칠십 주년 나는 대한민국 공연회, 그리고 한국 조폐공사 행사는 어디 있을까?
가수 일 호 기념 메달 제작.
어, 맞아.
응, 맞아.
그거 이번에 나와.
아, 메달 있어?
나올 거야.
사월 달에 나와.
나올 거야.
아직 안 나왔어.
야, 그거 이거, 이거 좀 비쌀 텐데 그거.
비싸.
그러니까 그 왜냐면 이게 한국 조폐공사에서 한 거라서.
조금 슬퍼. 어, 좀 슬퍼.
어, 할부로 해야지.
이제 차차 모아야지, 돈을.
맞아.
이거는 이제 그러면 한국은행 앞에서 좀 기다려서 쫙 줄 서서 사야 되나?
온라인에서.
인터넷으로.
온라인으로. 야, 여기 이것도 전쟁이겠다.
맞아, 서브 폴키가.
맞아. 한정판이 있대.
어머 세상에.
못 구할 것 같아.
어, 줄 서야지 그러면.
아니, 온라인으로.
종로. 아, 주, 어,
요새는, 요새는 무조건 인터넷이야.
어, 줄 서는 거 아니야?
응.
어, 미안하다. 맛집도 아니고, 그치?
이제 은행 안 가.
어, 미안해, 미안해. 나는 그런 국가가 인정한 IDOL을 사랑하고 있다.
그렇지. 일단 내가 생각할 때 현재는 엑소를 넘어설 가수는 과거의 엑소, 현재의 엑소, 미래의 엑소밖에 없어. 엑소가 지금 역태까지 받은 총 상 개수가 이백사십삼 개야. 음악방송에서 백팔 개를 받았고 시상식에서 백삼십오 개를 받았어.
와, 그거 다 어딨어? 에스엠에 있나?
에스엠 있지 않을까?
에스엠? 에스엠?
회사나 숙소에 나눠져 있다고 알고 있어.
그치. 왜냐면 너무 많이, 백팔 개면은 뭐.
응.
음.
대상을 다 같이 한 멤버씩 들고 있어도 손이 모자라대.
응.
그러네.
양손을.
이천오 년도에 신인상, 인기상, 베스트 엔터테이너상.
이거 많이 받았네.
많이
네.
핫했더러 얼마?
맞아.
핫해.
다음에 광고야.
아니 아까 뭐 분신이라고 그러고 갑자기 핫하대.
아니, 핫해, 핫해.
분신! 아유, 그, 아이 그 발음 너무 좋다. 갑자기 핫하대.
아니, 핫해, 핫해. 핫하다고.
오케이.